여러분들도 서로의 소식을 주고받아서 교우 간에 알고 계시고 기도하시는 것이 많이 있으시겠습니다만은 강단의 목회자는 교우들 각 가정 가정의 일들을 속속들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비어있는 자리는 그 자리에 왜 못 오셨는지를 알고 또 채워진 자리는 그 자리를 어떻게 채워주셨는지 압니다. 그런 마음 속에서 오늘 우리 호산나 성가대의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주시는 찬송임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또 우리들의 그 빈자리를 향하여 그리고 아울러서 이곳에 함께하지 못하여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계시는 우리 어른들과 교우들에게 들려주시는 말씀 같아요. 때때로 뒤돌아보면 그렇게 앞만 보고 미친 듯이 달려가다가 어느 순간 돌아봤는데 여전히 계신 주, 가사처럼 우리 모두가 위로받는 또 은혜 받는 귀한 찬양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그렇습니다마는 말에 대하여서 유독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된 한 주간을 우리 모두가 보냈습니다. 정치인의 끝없는 설화들과 또 온 나라를 시끄럽게 하는 그 많은 말들 말이죠. 주중으로 넘어와서 목요일부터 분당에서 일어난 아주 끔찍한 사건과 그 사건보다도 더 우리 사회를 아주 시끄럽고 요란하게 만들었던, 또 우리들로 하여금 우려하며 공포에 떨게 만들었던 수많은 협박성 말과 글들, 정말 많은 분들이 만나는 자리에서 날씨 이야기와 함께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런 상황이, 이런 시절이 왔구나 하고 탄식하시며 대화 나누셨을 그런 한 주간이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 어른들께서 지나가시는 말씀으로 삼국지의 조조는 입으로 망했다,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던 기억, 또 어린 시절 성경 말씀 가정예배 드리면서 부모님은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성내기도 더디하라, 어린아이의 마음판에 새겨주셨던 그 말씀의 기억도 났습니다. 또 최근에 읽은 어느 책에서는 사람이 성숙해진다는 것은 생각과 말 사이에 더 많은 여백을 가지고 사는 것이다 하는 문장도 읽었습니다. 생각과 말 사이에 더 많은 여백을 가지고 사는 것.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속담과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다는 우리들의 그 상식적인 언어까지 더하여 생각하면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우리들의 삶에서 무엇인가 성경을 찾아보게 되는 한 주간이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예수님은 정말 말해야 할 때와 말하지 말아야 할 때, 침묵해야 할 때를 너무나 분명히 하고 사셨던 분이었다 하는 생각도 아울러서 해보았습니다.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우리 개역 개정판 성경에서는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 아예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번역되는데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어떻게 삶에 적용해 나가야 할까요? 실은 우리들 일상 속에서 약속과 맹세가 얼마나 자주 이루어지고 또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얼마나 많은 약속과 맹세를 하고 삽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아예 맹세하지 말라 이렇게 못 박으셨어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우리의 진심을 전하고 또 우리의 말과 생각을 신뢰하게 만들기 위해서라면 꼭 필요하다면 약속을 또는 맹세를, 아니 맹세를 넘어 그 너머에 있는 맹세라도 우리는 기꺼이 할 것입니다. 더구나 요즘같이 복잡하고 또 서로 간의 신뢰가 무너져버린 사회에서 그런 시절을 우리가 살면서 더욱 우리가 맹세라도 해서 관계를 지속시키거나 또는 서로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노력을 경주하죠. 우리가 알다시피 이 맹세라고 하는 것은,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하는, 또 반드시 갚아야 하는 서약을 전제로 합니다. 맹세는 타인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지만 실은 이 맹세라는 행위는 약속도 마찬가지예요. 맹세는 나의 미래를 담보로 거는 것입니다. 요즘 정치인들의 논쟁 가운데에서 직을 건다, 이런 말을 종종 듣습니다. 분명 그 말 속에는 자기의 모든 것을 걸 만큼 비장하다 하는 마음, 또 자신의 확신과 신념을 전하려고 하는 강렬한 의지가 담겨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나 정치인들이 주고받으면서 말하는 이 직을 건다는 말마저도 너무나 쉽게 들려서 듣고 보는 우리들은 그 말을 다 믿지 못합니다. 설마 요즘 같은 시절에 그 좋은 자리를 포기할까요? 어렸을 때 친구들 사이에서 소년 시절에요, 서로 뭔가를 이야기할 때에도 부모님 이름을 걸고 이런 말을 하면서 그렇게 자신을 믿어달라고 했던, 또 상대에게 너 너희 아버지 이름 걸 수 있어? 라고 말했던 그런 제 소년 시절의 대화도 떠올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손과 발 그리고 눈에 대해서 강조하신 것보다 훨씬 더 단호하게 입에 대하여 말씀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 37절, 오늘 본문은 아닙니다마는 말에 대하여 주신 이 말씀 여러분과 꼭 기억하자, 그렇게 전해드립니다. 마태복음 12장 36, 37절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 날에는 이에 대하여 신문 받으리니 너희의 말로 의롭다 함을 받을 수도 있고 너희의 말로 정죄를 받을 수도 있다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이라는 게요, 문자 메시지나 메일이나 글로 쓴 것과 달리 말하고 나면 사라져버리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요, 주님께서는 사람이 자기 입으로 내뱉은 모든 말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서 해명해야 할 날이 온다고 말씀하셨어요. 본문 보겠습니다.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하지 말고 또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인류는 고대 사회로부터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맹세라는 행위를 해왔습니다. 맹세라고 하는 이 말은 엄숙함과 진실함과 또 말의 힘이 담겨지게 되지요. 더구나 하나님을 두고 한 맹세는 더욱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맹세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구약의 맹세는 하나님을 증인 삼아 이루어졌습니다. 아울러서 유대인들은, 구약의 사람들은 성실하게 이루어진 맹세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들 사이에 약속과 맹세에 함께 하신다는 신앙의 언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구약 성경에서 맹세를 깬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 스스로 자신의 미래를 배신하는 행위라고 여겨졌습니다. 내가 나의 미래를 배신하는 행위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또 하나, 맹세를 깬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한 죄로 여겨졌습니다. 구약의 맹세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심지어 구약을 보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서도 하나님께서 먼저 이스라엘에게 맹세를 요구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앞으로 기꺼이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겠다고 약속하고 맹세했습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지만 지키지 못했고 이스라엘은 지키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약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맹세해 주셨습니다. 너의 씨, 너의 땅, 너의 축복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구약의 말씀을 뒤로 하고요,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이셨길래, 맹세가 얼마나 허망한 것으로 보이셨길래 아예 맹세하지 마라 하셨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 오랜 세월 동안 인간과 인간이 서로 약속하며 서로 지키려고 했던 맹세에 대하여서 더 나아가서요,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앞세워하는 약속과 맹세에 대하여서 다시 생각해보라 하신 것이죠. 마태복음 5장 33절 하반절부터 36절까지 또 읽어보면요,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의 보좌요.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것은 하나님의 발등이요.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것은 큰 임금의 성이요. 너의 머리로도 하지 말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도 희고 검게 할 수 없는 자로다. 이 말씀만으로도 대략 뜻이 보입니다. 인간은 하늘을 주관할 수 없고 또한 땅을 주관할 수 없으며 세계도 주관할 수 없다는 것. 아니, 그보다 더 인간은 자기 자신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을 먼저 보게 하셨죠. 유대인들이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담을 수가 없어서 아도나이, 주님이라고 불렀고, 그들이 약속하고 맹세할 때 하나님 이름을 쓸 수가 없어서 하늘을 걸기도 하고 땅을 걸기도 하고 예루살렘을 걸기도 하고 내 목숨을 걸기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사람이 자기의 말을 앞세워 하는 모든 맹세를 다 거절하셨어요. 대신에 5장 37절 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5장 37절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여기 계십니다마는 우리 이수웅 권사님, 전재근 권사님 두 분 학자들께서 함께 과유불급이라는 사자성어를 두고 나누시는 대화를 곁에서 제가 훔쳐들었습니다. 과유불급, 지나쳐도 혹은 모자라도. 그런데 실제로 요즘 세태를 보면 모자라는 것은 그래도 낫습니다. 문제는 지나침이죠. 예수께서 말씀하셨어요. 지나침은 악이다. 이 말씀을 먼저 가슴 깊이 새겨둬야겠습니다. 말로서뿐만 아니라 모든 방면에서요. 지나치면 악이다. 앞에 맹세하지 말라, 절대로 맹세하지 말라 하신 말씀과요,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었던 5장 37절 말씀, 예할 것 예하고 아니요 할 것 아니요 하고 단순하고 진실하게만 말하라 하신 말씀, 아주 극명하게 대비되는 두 말씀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누군가를 설득하고 그가 나를 믿게 하기 위해서 맹세까지 해야 하는 상황은 참 많은 말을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진정으로 서로 믿는 관계에서는 많은 말이 필요하지 않은 것이다라고 하십니다. 나아가 주님은 진정한 관계, 진정한 만남, 진정한 대화를 우리가 다 원하는데 그 진정한 만남과 대화 속에 있어야 될 말은 진실하고 단순한 말이어야 된다고 가르쳐 주셔요. 어쨌든 주님께서는 왜 약속이나 맹세는 인간관계에서, 직장생활과 사업관계에서도 사회생활에서도 정말 당연한 것으로 보이는데 왜 하지 말라 하셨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관계, 진정한 대화가 아니라고 보셨기 때문이죠. 사람이 결국 맹세해야 한다는 것은 상대가 나를 믿지 않고 나 또한 너를 믿지 않는다가 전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맹세는 혹 좋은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맹세라고 하는 행위의 배후에는 불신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맹세라고 하는 것을 넘어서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점점 더 가족들 사이에서까지도 불신과 불신 사회가 되어가고 있는 아픔 위에서 다시 이 말씀을 보게 됩니다. 물론 아름다운 맹세도 간혹 있겠습니다만은 주님께서는 그런 인간의 대화법 자체를 다시 재고해 보라고 오늘 이야기하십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일러주시고 또한 몸소 가져다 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이 불신을 전제로 만나고 불신하는 관계로 함께 서 있는 것이 아니라고, 오히려 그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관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은 상대가 나에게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전제와 나도 너에게 진실을 말하고 있다는 확신이 놓여 있는 것이죠. 주님의 나라는, 주의 자녀들은 믿음과 신뢰로 마주서야 하며 또한 믿음과 신뢰로 마주서는 관계를 이루기 위해 힘써야 하고 그런 세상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분발해야 된다고 하는 가르침으로 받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과 나의 신앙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미 진실을 말씀해 주셨고 진리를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 위에서 나의 아멘이라고 하는 응답이 이루어진 관계 아니겠습니까? 나 역시 하나님께 진실하게 고백하고 정직하게 구하는 것이 신앙인의 한 줄 기도가 아니겠습니까? 그와 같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기 힘들고 인간관계 무섭고 세상이 너무나 타락했다고 그렇게 탄식하고 끝날 것이 아니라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고까지 말씀하시며 진실한 관계를 찾아 나가고 진정한 만남의 사람이 되어주고 서로에게 정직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대화를 이루어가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을 느껴야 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2절에요. 오늘 마태복음 5장 33절부터 37절까지와 똑같은 말씀이 나와요. 야고보서 5장 12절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고 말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하여 정죄를 면하라.
오늘 야고보서 3장 읽었죠. 세상에서 가장 용맹스럽고 강한 용사는 바로 자신의 혀를 다스리는 자라고 야고보서 3장이 말하네요. 말 못하는 짐승도 늘 파도와 풍랑 위에서 흔들리는 배도 제어해낼 수 있고 다스릴 수 있는 존재가 인간입니다마는 놀랍게도 자신의 세치 혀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의 표현이 낯설지가 않아요. 여기 얼마나 문학적인 표현이 있어요. 삶의 수레바퀴. 3장 6절 말씀에서는요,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오는 것 같다. 세치혀가 인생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세치혀가 이 나라 이 민족 이 사회에 불을 질러버립니다. 야고보서 3장 혀에 대한, 특히 야고보서는 혀와 말에 대하여 많은 권면을 하였고 또한 기도에 대하여 많은 권면을 한 책이 야고보서예요. 오늘 이 말에 대하여 묵상하는 가운데에서 겨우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이 흩어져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혹 들은 사람은 잊어버렸을지라도 장차 주님 앞에서 해명해야 할 소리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정말 기억하고 산다면 얼마나 내 말에 신중할 수 있겠는가? 또 서로 믿음으로 대하고 신뢰한다는 것이 어렵지만 그거 정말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관계가 아닌가? 사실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서로 대화 나누면서 이 사람이 나에게 왜 이런 말을 했을까? 이 사람이 한 이 말 뒤에는 뭐가 숨어 있을까? 뭐 이런 생각하면서 대화를 하고 나오면 얼마나 힘이 들고 기운이 빠져버리고 돌아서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해요. 예수님 한 말씀 하셨습니다. 단순하고 진실하게 대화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말을 지키기 위해서요, 우리의 이 혀를 지키기 위해서, 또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하여서 더욱 힘써 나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어떤 위대한 사건을 일으킨 신앙인이 되는 것보다, 위대한 사람이 되는 것보다 이 작은 새치 혀같이 작은 일부터 지켜나가는 것이 주님의 인격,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그토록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실천하는 삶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단순하고 진실하게 그렇게 주님의 제자가 되기로 새로 결심하면서, 내가 적어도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하고 나를 아껴서 이 힘든 세상 속에서 그래도 그들이 있어서 산다고 하는 우리네 이 인생길에서 말이에요, 적어도 그들에게만큼이라도 단순하고 진실하게 그런 정직한 말로 사는 사람이 되겠다고 하는 어떤 새로운 결심 가지고 오늘 성만찬 받읍시다. 1월 달에 여러분 다 손을 들고 서약하셨습니다. 여러분 직분 받을 때 다 손을 들고 서약하셨어요. 여러분 결혼하실 때 손을 들고 서약하셨습니다. 세례 받으실 때 손을 들고 서약하셨습니다. 내가 1월 달에 하나님 앞에서 했던 그 결심, 하나님 앞에서 했던 그 약속들, 이 무더위 가운데 아직 땀을 흘리고 있다는 것은 곡식이 영글어가고 있다는 것이요, 아직 추수 때가 아니라는 것이죠. 땀방울 흘리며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 여러분, 아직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고 나의 남은 또 4개월, 나의 약속과 비록 한치 앞도 보지 못하면서도 미래를 담보로 했던 나의 약속들, 나의 서약들 다시 지켜질 수 있도록 내 삶을 추스르고 신앙을 추스르는, 땀과 함께 삶을 추스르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